오늘은 안진이라고 보는 눈 모양을 해석하는 하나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는데, 주시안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리적인 주시안진과 병적 주시안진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거고요. 특징과 기전, 임상적 의의 등을 자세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생리적 주시안진은 정상 변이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 전문용어로는 Physiologic End Gaze Nystagmus라고 얘기를 하는데, 안진 검사를 하는 와중에 end gaze, 눈을 최대한 가쪽으로 또는 상하 방향으로 돌려서 발생하는 일시적인 수평 안진을 의미하게 됩니다. 눈을 그 위치에 그대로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너무 끝으로 가게 되면 근육 긴장이 유지가 어렵기 때문에 적절한 근육 긴장이 안 되면서 다시 수평 안진이 발생하게 되는 형태고, drift and saccade 패턴으로 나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시선을 한쪽 끝으로 극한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중심으로 돌아오게 되려는 드리프트가 나타나게 되고, 이를 교정하기 위해서 다시 saccade 형태로 안진이 나타나는 겁니다. 몇 차례 나타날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짧은 시간 후에 소실되는 특징을 보이게 되기 때문에 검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병적인 안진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명백하게 인지를 하고 검사를 하셔야 해석에 있어서 오류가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생리적 안진의 특징은 이제 안진 지속 시간인데, end gaze로 해는 끝단을 주시하게 한 이후에 수초 이내에 몇 번 정도의 작은 안진이 관찰될 수 있겠지만 오래는 지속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극한 위치에서 살짝만 중앙, 약간 1, 2도 정도로만 돌아오게 되면 안진이 즉시 빠르게 사라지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편안하지 않은 이제 한쪽으로 눈을 돌리고 오랜 시간 유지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러운 우리 눈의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안구 근육과 신경계가 피로해지게 되면서 이러한 생리적 반응으로 발생할 수 있는 안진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임상적으로 이러한 안진은 건강한 사람이 30%에서 50% 가까이까지 발생할 수 있는 생리적 현상이기 때문에 병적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임상 검사를 하는 데 있어서 극한 주시 상태에서 잠깐 발생하는 안진만으로 이런 병리적 현상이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보다는 중심으로 눈을 다시 돌리시도록 지시를 하고, 이때 이제 안진이 사라지는 여부를 반드시 함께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End point nystagmus라고 불리는 생리적 패턴은 정상 범주 내 변이이기 때문에 환자에게 과도한 불안감을 주지 않도록 신중하게 해석하고 설명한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실제로 문제가 되는 주시안진, 즉 병리적 주시안진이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인데, 극한 주시에서라도 안진이 한번 유발되고 나서 비정상적으로 계속 유지가 되거나 중심으로 돌아오더라도 남아있는 경우에는 병리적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병이 문제가 생긴 거죠. 이 병적 주시안진 역시도 시선을 유지하기 위한 신경학적 기전이 작용을 하면서 발생이 되는데, neural integrator라고 하는 기전이 손상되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면은 병적 주시안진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neural integrator가 어떤 것이냐라고 얘기를 드리면, 정상적으로는 우리의 뇌간과 소뇌의 뉴런들이 시선을 유지하게 되는 명령을 다 해석하고 적분하게 되고 우리 안구 근육에 보내게 돼서 필요한 지속적인 긴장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 시스템 자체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예를 들어 소뇌 병변이나 뇌간의 병변이 생기면은 integrator가 약해지고 이런 형태를 이제 leaky integrator라고 저희가 해석을 하게 되는데, 눈이 원위치로 자꾸 돌아오려고 하는 현상이 생기고 그때마다 잦은 saccade 현상이 발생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Pathologic endpoint nystagmus는 가쪽을 끝까지 보려 하지만 금세 눈이 돌아오면서 이로 인해서 이제 saccade가 지속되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생리적 안진과의 차이점은 안진이 지속되는 거겠죠. 몇 차례 소규모 안진이 보인 것과 달리 계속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유지되는 안진이 보이는 경우 병적 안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중심부로 눈을 돌렸는데도 안진이 지속되게 되는 경우 역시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는 수평성 주시안진 형태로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 수직성 병변 위치에 따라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문제가 나타난다면 이제 우리가 의심해야 될 것은 후두와에 있는 posterior fossa에 있는 소뇌와 뇌간 병변이 있을 때 주시 고정 기전이 손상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소뇌가 변성이 된다든지 뇌경색, 다발성 경화증, 그리고 종양 등이 대표적 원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MRI까지 이어지는 경과를 밟아야 되겠고요. 약물의 영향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일부의 항경련제나 진정제, 항불안제 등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물이 neural integrity의 기능을 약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신경정신과 약물을 사용하시는 환자분들한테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항상 감안해 두고 검사와 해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기타 이제 전정계 이상이 메니에르병이나 전정신경염 등의 급성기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주시안진과 유사한 소견이 겹치게 계속 나올 수 있겠고, 자발안진이 또 잘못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감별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죠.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급성기가 지나고 나서 해석을 하는 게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저부터 이런 병적 pathology 안진이 있을 때는 임상적 의미가 매우 중요하다는 걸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병적 주시안진 자체가 특정 질환이라고 이제 연결시키기 어렵고 뇌간이나 소뇌 이상의 징후가 있을 수 있다는 경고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MRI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 단순히 이제 주시안진으로 나타난 게 아니라 실조증이나 tremor가 발생한다든지 보행이 안 된다든지 말이 어눌해진다든지 하는 사인들과 함께 나타난다면 바로 이제 중추성 병변을 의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소견들이 이제 안진에 보인다면 항상 이런 것들을 다시 체크해 보시는 것을 권고를 드리고, 신경적 검사에 있어서 중요한 단서는 단순히 극한 주시 안진이 이게 endpoint nystagmus 발생한다고 해서 병적이다라고 바로 결론 지으실 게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오래 지속이 되는지, 시선을 중앙으로 되돌렸을 때 지속이 되는지를 항상 관찰해 주셔야 됩니다.